교회 전사님, 저 윤석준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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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다 니은이에요. 죄다 니은. 윤석준이에요.
승객 여러분, 출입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출입문에 몸을 기대거나 출입문을 손으로 누르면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전사님, 잘 지내셨죠? 어, 저는 교회 나올 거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잘 지내고 교회에서 뵐게요.
이번 역은
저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유로파 네이션스 리그, 네이션스 리그, 네이션스 리그 출전 출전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세르비아 축구 남자면 뜻대로 축구하게 됐어요. 세르비아 축구 남자면 뜻대로 축구하게 됐어요.
Please watch your step.
세르비아 축구 남자면 뜻대로 축구하게 됐어요. 유로파 네이션스 네이션스 리그 출전한 출전 네이시, 네이션스 리그 출전.
출입문이 열립니다.
세르비아 세르비아 축구 남자면 뜻대로 축구하게 생겼고, 음 세르비아 축구 남자면 뜻대로 축구하게 생겼어요. 축구하게 생겼어요. 가수 프리스틴 유한님의 배로 팝콘 치러 갈 거예요.
그치.
가수 프리스틴 유한님의 배로 바꾼 치로 유한님의 배로 바, 배로 바꾼 치로 배로 바꾼 치로 배로 바꾼 치로 축구할 거예요. 축구할 거예요. 축구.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저는 저는 유로파 네이션스 리그 추천 추천 세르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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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남자면 뜻대로 축구하게 됐어요. 세르비아 남 세르비아 축구 남자면 뜻대로 축구하게 됐어요. 세르비아 축구 남자 세르비아 축구 남자면 뜻대로 축구하게 됐어요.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기도해주세요. 근데 근데 저는 근데 저는 근데 저는
이번 역은 한강진, 한강진역입니다.
결혼 포기했어요. 결혼 포기했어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결혼 포기했어요.
This stop is Hangangjin.
결혼 포기했어요.
Hangangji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결혼 포기했어요. 결혼
서울대 출신 의료진, 정직한 진료, 서울 유한치과로 가실 분은 한강진역 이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결혼 포기했어요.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출입문이 열립니다.
잘 됐을 수 기도해주세요. 잘 됐을
야, 그건 좀 아니다. 야, 진짜 웃기잖아.
잘 됐을 수 기도해주세요.
아니, 근데 내가 원래 내가.
전도사님 교회에서 뵐게요. 전도사님 교회에서 뵐게요. 저, 전도사님 교회에서 뵐게요.